다문화 가족의 멘토가 된 박평길입니다. 저는 사십 년간 교직에 있으면서 참교육에 힘썼습니다. 특히 소외된 아동들의 교육에 애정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취약한 가정환경이 한국 사회 생활을 힘들게 만들었죠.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생각하면서 안정된 정착을 돕는 것이 장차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퇴직 후에 자원봉사라는 이름으로 한글 교실을 열어서 한글을 가르치면서 그들의 고민에 대한 상담자 역할을 자처했죠. 그들의 고민은 매우 다양했습니다. 해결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았죠. 남편의 폭력에, 이웃의 맹-, 멸시에, 시어머니의 간섭에 왕따당한 자녀들을 보며 슬퍼했습니다. 저는 멘토로서 그들의 마음을 읽기 위해 남편이자 아버지가 되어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들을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게 할 것인가 고민했습니다. 그들은 소통과 이해가 필요했습니다. 한국 문화를 경험하게 하면 그들이 우리 생활 속으로 들어오기가 쉬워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요리교실, 천연염색, 사물놀이, 수학교실 등을 열었습니다. 그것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사물놀이의 경우에는 각종 대회에 나가 수상하기도 하고 요양보호사 컴퓨터 교육으로 취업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문화를 이해하면서 이해를 넘어 애정과 자존감을 가지면서 마음을 열기 시-, 시작했습니다. 남편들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다 행복한 가정을 가꾸기 위해서는 아버지의 역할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남편 자조 모임을 만들어 행복한, 아, 좋은 아빠 되기라는 표로 토론하고 실천하게 하였습니다. 희망적이었습니다. 매년 열리는 가족 화합의 장이나 현장 체험학습회 때는 남편이 선물한 자가용을 타고 가족과 함께 참여할 때는 저는 행복했습니다. 자존감이 얻어진 딸들은 마을 부녀회 일원으로 봉사도 하고 경로당을 찾아가 어르신들의 건강을 돌보면서 말뿐도 되어주었죠. 저희 재능기부로 한 뜸뜨기 건강체조에도 참여하면서 지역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는 자존감까지 얻게 되었죠. 나아가 지역 행사에 적극 참여하면서 자연스럽게 지역민들과 어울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자원봉사가 딸들의 고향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금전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영리 법인을 만들어 활동하는 것에 대해 왜곡된 시선으로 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속상했습니다. 그보다 더 힘든 것은 딸들이 정서에 맞지 않아 갈등을 느낄 때는 제 마음이 아팠습니다. 행복도 동행합니다. 이혼의 위기를 극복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때는 보람도 있었고 마을 어르신들에게 칭찬을 들을 때는 기뻤습니다. 가족처럼 느끼기에 그런 것 같습니다. 행복은, 행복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건강할 때 우리 곁으로 다가오듯이 우리 모두는 건강을 챙기면서 사, 봉사정신으로 사회발전의 작은 밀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문화 여성은 우리의 가족입니다. 대한민국의 여성이고 아이들입니다. 밝은 미래를 생각하며 함께 동행해야 할 가족입니다. 감사합니다.